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십육 일 레바논 베이루트. 해질녘의 어둠이 사브라와 샤틸라 난민촌을 서서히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철통 같은 포위망 속에서 주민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을 품에 안은 어머니들의 눈에는 공포가 가득했고 노인들은 무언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임을 직감하듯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피엘오가 철수한 후 남겨진 이곳은 고립무원의 섬이 되어버렸습니다. 공기 중에 퍼지는 전쟁의 악취, 그 순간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비극이 코앞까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레바논 팔랑의 민병대가 이스라엘군의 조명탄 아래 난민촌으로 진입했습니다. 총성이 울려 퍼지자 공포에 질린 주민들은 좁은 골목으로 도망쳤습니다. 어머니가 아이를 안고 비명을 지르며 쓰러지는 순간 벽에는 피웅덩이가 번졌습니다. 살려주세요 라는 절규는 곧바로 총소리에 묻혔고 민병대원들은 집문을 부수며 무차별 학살을 시작했습니다. 횃불의 불빛에 비친 그들의 그림자는 악몽처럼 커져만 갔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외곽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포위망을 더욱 견고히 했습니다. 삼십사 시간 동안 계속된 학살 현장에는 외신 기자들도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카메라 플래시는 학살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한 기자는 눈앞에서 열 살 배기 소년이 총검으로 찔리는 것을 목격했고 다른 기자는 임산부가 배를 가르는 잔인한 장면에 충격으로 카메라를 떨어뜨렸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계속해서 조명탄을 쏘아 올려 민병대의 작업을 돕고 있었습니다. 국제사회는 침묵했고 베이루트의 밤은 인간성이 사라진 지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생존자 문이라는 후에 군인들이 아이 머리를 벽에 부딪혀 죽였다고 증언했습니다. 오월 십팔 일 아침, 학살이 끝난 난민촌에는 죽음의 침묵만이 남았습니다. 피로 젖은 어린이 옷가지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무너진 벽에는 핏자국이 악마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생존자들은 사랑하는 이들의 시체 앞에서 눈물도 다 말라버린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이날 삼천오백 명이 희생되었고 이후 이스라엘 조사위는 아리엘 샤론 국방장관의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피로 쓰여진 역사 속에 묻혔고 사브라와 샤틸라의 상처는 오늘까지도 아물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남긴 것은 언제나 평범한 사람들의 고통이라는 것을 세계는 다시 한번 목격했습니다.